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함께 예쁜 꽃무늬 숄더백을 떠보겠는데요. 반듯한 직사각형 디자인으로 뜨기 때문에 뜨기도 정말 쉽고 크기 조절도 쉬운 가방입니다. 반복 패턴의 심플한 꽃이 중심에 있는 예쁜 디자인인데요. 저의 경우는 가방을 뜬 후에 새우뜨기로 손잡이를 달아주었습니다. 스트랩을 달아서 크로스백으로 사용하시거나 따로 손잡이를 구입해서 달아주실 수도 있습니다. 동일한 패턴의 반복 횟수를 조절하셔서 가방을 더 크게도 뜨실 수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작은 파우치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가방은 무늬를 앞뒤로 세 번씩 넣었는데요. 파우치의 경우는 앞뒤로 두 번씩 넣었습니다. 가방의 사이즈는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삼십이 센티미터고요. 핸들은 새우뜨기로 오십 센티미터씩 떠서 달아주었습니다. 물론 동일한 패턴을 배우시면 어떤 크기로도 조절해서 뜨실 수 있는데요. 가방의 패턴은 십사의 배수로 떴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크기로 조절해서 떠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하실 재료는 울이나 아크릴 또는 면실을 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모사용 코바늘 칠 호로 떠보겠습니다. 마커와 가위, 돗바늘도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품용 코튼실을 이용해서 가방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 샘플은 무늬를 두 번만 반복하고 마무리했는데요. 마무리 단계는 동일한 방법으로 했고요. 크래스티치로 마무리 역시 완성하였습니다. 핸들 또한 오십 센티미터짜리 새우뜨기로 똑같이 완성을 했는데 차이가 있다면 재료를 다르게 했고 무늬를 두 번만 반복했습니다. 이렇게 네, 마실 가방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가로로 직사각형이 되는 네, 작고 심플한 디자인의 가방입니다. 사용한 재료는 소품용 코튼실을 이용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소품용 코튼실이고요. 두께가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실입니다. 네, 순면 백 퍼센트고요. 요 실을 백 그램 좀 못되게 사용했습니다. 네, 가방의 크기를 좀 작게 했기 때문에 요 샘플의 경우는 백 그램 정도가 들었고요. 그리고 실이 조금 얇기 때문에 모사용 코바늘 육 호를 이용해서 떠보았습니다. 이렇게 소품용 코튼실을 모사용 코바늘 육 호를 이용해서 떴을 때 요 가방의 크기는 가로 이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늬를 몇 회 반복하는지 또는 사용하는 실과 코바늘의 굵기에 따라서 가방의 크기가 전부 달라질 수 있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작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방 바닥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초사슬을 사십일 코 떠주세요. 무늬마다 열네 코가 필요한데요. 기초사슬은 한 면의 무늬 횟수만큼 십사를 곱하신 후에 한 코를 빼주면 됩니다. 전 무늬를 세 번 반복하기 때문에 십사 곱하기 삼 그리고 한 코를 빼서 총 마흔한 코가 되겠습니다. 그럼 사십일 코에 사슬을 다 떴으면 마지막 사슬에 마커를 걸어주세요. 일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단에서는 한길 긴뜨기로 모두 떠줄 건데요. 먼저 사슬 세 코로 시작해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마커가 걸려있는 다음 코부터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이렇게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마지막 사슬까지 쭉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슬까지 한길 긴뜨기를 떠왔고요. 이번에는 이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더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더 뜨셨다면 마지막 코에는 총 세 코에 한길 긴뜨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아래쪽에서부터 떠갈 건데요. 그 다음 코부터 또다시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꼬리실을 이렇게 같이 떠나가 주시면 자연스럽게 감춰지게 됩니다. 이제 시작 부분까지 또다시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진행해주세요. 첫 번째 사슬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슬까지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 코 진행했고요. 이제 마커가 걸려있는 이 첫 번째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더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다른 쪽 모서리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 코에도 한길 긴뜨기가 총 세 코가 되겠습니다. 이제 처음 떴던 사슬 세 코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무늬의 횟수가 앞뒤로 세 번씩 해서 무늬가 여섯 번 되기 때문에 총 팔십사 코의 한길 긴뜨기로 일 단을 완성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시작 사슬코에 따라서 다른 숫자의 한길 긴뜨기가 될 수도 있지만 십사의 배수로 떠오셨다면 잘 떠오신 겁니다. 이제부터 이 단과 삼 단을 이 같은 코스를 유지하면서 동일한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떠서 돌아오시면 되겠는데요. 저의 경우는 팔십사 코의 한길 긴뜨기를 이 단과 삼 단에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 단까지 떠왔고요. 사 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패턴을 참조해서 함께 떠보시기 바래요. 먼저 사슬 네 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네 코 뜨신 후에 이번에 실 감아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한 코, 또다시 실 감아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계속해서 사슬 한 코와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단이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처음 떴던 사슬 네 코 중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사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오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코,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진행해 주시는데요. 총 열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뜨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떴던 사슬 세 코를 한길 긴뜨기로 쳐서 총 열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이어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또다시 한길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를 뜨신 후에 이제 쭉 계속해서 또다시 한길 긴뜨기를 열세 코를 채워주세요. 이번 오 단에 반복되는 세트입니다. 열세 코에 한길 긴뜨기를 쭉 떠오셨다면 또다시 사슬 한 코, 이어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네, 이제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또다시 열세 코를 채우시면 되는데요. 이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열세 코 세트를 단이 끝날 때까지 반복해 주세요. 오 단이 완성입니다. 이어서 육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 떠주세요. 이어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다섯 코를 더 떠주세요.
처음 떴던 사슬 세 코를 포함하면 총 여섯 코의 한길 긴뜨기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슬 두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총 여섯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한길긴뜨기 여섯 코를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뜨시고 한 코 건너서 또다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총 여섯 코를 또 떠주겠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 뜨신 후에 이번에는 사슬 두 코, 또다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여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사슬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씩 또다시 여섯 코를 뜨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세트를 반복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여섯 코, 사슬 두 코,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여섯 코, 사슬 한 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한길긴뜨기를 여섯 코씩 떠주시는데 한 번은 사슬을 두 코 떠주시고 한, 한 번은 사슬을 한 코 떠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단이 완성입니다. 이제 칠 단을 시작하겠는데요. 사슬 세 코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떴습니다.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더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처음 떴던 사슬 세 코를 한길 긴뜨기로 쳐서 총 네 코의 한길 긴뜨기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슬 두 코, 이어서 다음 보이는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두 코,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두 코 건너서 첫 번째, 두 번째를 건너서 세 번째 코부터 한길 긴뜨기를 떠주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이번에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네 코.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 네 코 세트를 뜨신 후에 이번에는 사슬 두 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사슬 두 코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두 코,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코를 건너서 세 번째 코부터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네 코 다 떠주셨으면 또다시 사슬 한 코, 그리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부터 또다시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이번 칠 단에서는 이 세트를 반복해 주겠는데요. 한길 긴뜨기 네 코, 사슬 두 코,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사슬 두 코, 그리고 한길 긴뜨기 네 코, 그리고 사슬 한 코로 공간 띄워주시고 그 다음 모티브 세트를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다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칠 단이 완성입니다. 팔 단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 떠주시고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둘, 셋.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 위에 뜨신 후에 여기 보이는 사슬 두 코 공간에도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떠주겠습니다.
이어서 사슬 한 코, 이번에는 짧은뜨기 건너뛰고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두 코 뜨신 후에 또다시 한길 긴뜨기 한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네 코를 더 떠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코 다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뜨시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세트 시작합니다. 한길 긴뜨기 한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둘, 셋, 넷, 이렇게 네 코 뜨신 후에 이번에는 사슬 두 코 공간에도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코 떴고요. 사슬 한 코 뜨시고 사슬 공간부터 먼저 한길 긴뜨기 두 코 뜨시고 이어서 한길 긴뜨기 위에 네 코를 더 떠주세요. 사슬 한 코 떠주시고 그 다음 세트로 넘어갑니다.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네, 이제 팔 단에 반복되는 패턴을 보셨는데요. 한길 긴뜨기 총 여섯 코와 사슬 한 코, 그리고 한길 긴뜨기 여섯 코의 세트가 모티브를 반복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모티브와 모티브 사이에는 사슬 한 코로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트를 쭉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팔 단을 이렇게 완성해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구 단을 시작해 보겠는데요. 사슬 세 코 떠주시고 이번에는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쭉 떠서 모티브를 모두 한길 긴뜨기로 뜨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에는 사슬 세 코를 떴기 때문에 열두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처음 떴던 사슬 세 코와 함께 열두 코의 한길 긴뜨기를 떠서 총 열세 코의 한길 긴뜨기를 떠왔고요. 사슬 한 코 뜨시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부터 또다시 한길 긴뜨기 한 코씩, 이렇게 이번 단에서는 한길 긴뜨기 열세 코, 사슬 한 코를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구 단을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십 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슬 네 코 떠주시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한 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십 단을 완성했습니다. 네 개의 사슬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한 상태고요. 이제 반복 패턴이 완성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 단에서 십 단까지 총 여섯 단으로 구성된 세트가 반복되겠는데요. 지금부터 오 단에서 십 단까지 요 여섯 단의 세트를 가방에 원하시는 높이까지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는 세로로 무늬를 세 번 반복해 줄 거라서 지금부터 두 번 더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횟수만큼 계속해서 요 여섯 단의 세트를 반복해서 돌아와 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스물두 단까지 떠서 돌아왔습니다. 현재 모티브를 두 번 더 반복해서 세로로 이렇게 세 번의 모티브 세트가 됐는데요. 이제 지금부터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단까지 떠왔기 때문에 이십삼 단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 떠주시고요. 이십삼 단과 이십사 단은 모두 한길 긴뜨기로 진행해 주겠습니다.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다음 사슬 공간에도 한길 긴뜨기 한 코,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런 식으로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총 두 단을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십삼 단과 이십사 단을 저의 경우는 한길긴뜨기 단으로 두 단 이렇게 완성해서 돌아왔는데요. 총 여든네 코씩 다시 시작과 동일하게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오 단을 마무리 해보겠는데요. 이십오 단에서는 crab stitch로 떠보겠습니다. Crab stitch는 짧은뜨기와 동일한 방법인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거꾸로 진행해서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crab stitch인데요. 기호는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표시가 됩니다. 그럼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코바늘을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그 다음 코에 찔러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코바늘을 오른쪽에 있는 다음 코에 푹 찔러 넣어주시고 이번에 실 감아서 위로 빼주세요. 위로 살짝 높게 이렇게 빼주신 후에 짧은뜨기처럼 실 감아서 떠주세요. 첫 번째 crab stitch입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런 방식으로 진행해 주겠는데요. 또다시 코바늘을 오른쪽에 있는 그 다음 코에 푹 찔러 넣어주시고 실을 감아서 그 코로 빼주세요. 위로 쭉 빼주신 후에 실 감아서 한 코 떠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른쪽 다음 코에 코바늘 푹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위로 쭉 당겨주신 후에 실 감아서 한 코 떠주세요. 오른쪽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쭉 빼신 후에 실 감아서 한 코 떠주세요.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저의 경우는 여든네 코에 crab stitch를 떠서 마지막 단을 모두 진행해 주겠습니다. 첫 번째 코에까지 코바늘 이렇게 푹 넣고 마지막 스티치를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떠주신 후에 실 조금 길게 잘라서 실을 빼주신 후에 이제 돗바늘로 이 실을 감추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돗바늘에 넣으신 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주세요. 가방의 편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매듭 지어주신 후에 꼬리실이 보이지 않게 감추어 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가방의 본 편물을 완성했습니다. 깔끔하게 크랩 스티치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저는 진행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새우뜨기로 오십 센티미터씩 이렇게 핸들을 떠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새우뜨기 영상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참조해서 새우뜨기를 준비해 주세요. 저의 경우는 핸들을 두 개 달아줄 거기 때문에 오십 센티미터씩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고요. 양쪽으로 꼬리실을 길게 남겨주시면 가방에 꿰매어 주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가방에 핸들이나 스트랩은 각자 원하시는 스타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어, 구입하시는 스트랩이나 가죽 핸들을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저의 경우는 이제 새우뜨기로 준비한 가방 핸들을 달아주겠는데요. 이렇게 양쪽에 꼬리실을 길게 남겨주었으면 돗바늘에 연결해서 달아주겠습니다. 가방에 핸들 달아줄 위치를 각자 원하시는 위치에 달아주시면 돼요. 저는 가운데 모티브를 중심으로 양쪽에 이렇게 마커를 걸어서 위치를 잡아주었습니다. 그러면 꼬리실을 이용해서 가방의 핸들을 한 코 한 코 이렇게 꿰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코튼실로 떠본 두 번째 샘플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코스로 시작했고 무늬 역시 세 개씩, 네, 앞 뒤로 꽃무늬 세 개씩 해서 떠보았는데요. 다른 차이가 있다면 무늬를 두 번만 반복해 주었습니다. 마무리 단계 역시 똑같이 두 단으로 한길 긴뜨기 그리고 크랩 스티치 해서 완성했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직사각형이지만 옆으로 넓고 위로 낮은 네, 디자인의 가방을 떠보았습니다. 아크릴실보다 좀 더 얇은 코튼실을 사용했는데요. 일반 소품용 코튼실이고요. 이번에는 모사용 코바늘 육 호를 이용해서 떠보았기 때문에 가방의 크기가 좀 작습니다. 가로 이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는 두 번만 무늬를 떠주었기 때문에 세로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스트랩의 경우는 네, 가방 끈은 똑같이 오십 센티미터로 준비했습니다. 이 상태로 동일한 위치에 가방 끈을 달아주어서 완성하겠습니다. 오늘의 작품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코튼실로 떠본 샘플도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저는 이렇게 가방에 핸들 두 개 부착시켜 주었습니다. 양옆에 긴 스트랩을 다, 달아서 crossbody bag으로 사용하여도 좋을 듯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 바라고요. 패턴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